마일로 손. 그렇지. Good boy. 우리 마일로 good boy. 여기 지금 이렇게 두 발로 이렇게 섰어? 무슨 일이야 이게? 어, 그랬어. 뭐 했어 오늘 하루 종일? 응? <laughs> 알았어, 잠깐만. 진정해. 진정해. 진정해봐. 앉아봐. 앉아서 엄마랑 얘기 좀 하자. 엄마가 오늘 하루 종일 어야 나갔다 왔어. 응? 그래서 엄마를 볼 수가 없었어. 어이구 세상. 엄마가 보고 싶었어. 샤니, 엄마 손 이렇게 쪼물쪼물 잡고. 응, 그랬죠. 엄마 뭐 줄까? 뭐가 먹고 싶을까? 참치. 귀여워 죽겠네. 샤넬도 왔어, 우리 샤넬. 그래서 뭐 줄까 우리 애기들? 응? 샤넬은 뭐 주고 마일로는 뭐 줄까? 뭐 먹고 싶어요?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우리 애기 목 아프다. 응? 목 빠지겠다. 아이고 우리 샤넬도 왔어. 샤넬도 이뻐했죠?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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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이고 우리 똥강아지들, 우리 뾰족발 남매들. 엄마가 손이 두 개라서 다행이네 그래도, 그치? 응? 그죠? 엄마 뜨거 쭈쭈쭈 먹었어요. 샤넬. 아이고 우리 애기들 애교 일 인자 이 인자야. 이쁘다. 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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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엄마 턱 쪽쪽. 그렇지. 어휴 그랬어. 귀여워. 마일로, 누나랑 사이좋게 있었어? 애교 경쟁이다 이거 지금. 치열하다 치열해. 어? 뾰족발 남매의 지금 애교 경쟁. 누가 일 위가 될 것인가. 이쁘게 있어봐. 샤넬. 아이고 이뻐 우리 애기. 눈곱 정리하자. 우리 애기들. 아이고. 응? 엄마 손? <laughs> 둘이 뭐 하는 거야 귀엽게. 엄마한테 톡을 바치고 있어. 야, 너네 밥 먹었잖아. 응? 밥 먹고 나서도 이렇게 애교 부리는 거야? 이놈 새끼들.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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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 샤넬 맘마 해줘. 샤넬 해줘. 엄마 해줘, 엄마 해줘. 샤넬 엄마 해줘. 귀여워, 귀여워. 잠깐만, 이거 되게 수상한 소리가 지금 들리는데 저기서? 김포니! 김포니 나와! 너 거기 들어간 거 다 알아. 아이, 저놈 새끼 저거. 나오세요. 너 다 보여 거기. 빨리 나와. 아, 저 중이병 저거 어떡하면 좋아.
좋은 말 할 때 나와라. 나와, 이리 나와. 야, 이놈 새끼. 야, 왜 거기 있어? 먼지구덩이에. 응? 음, 진짜 말 진짜 안 들어 저거. 거기 왜 또 들어갈? 안 돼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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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불량한 눈빛 보소 저거. 불량해. 오, 그랬어. <laughs> 진짜 웃겨.